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초보유튜버 저는 봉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하, 이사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여덟 번째인지 아홉 번째인지 열 번째인지. 아, 올해만 이사를 지금 벌써 세 번인가 네 번째 가고 있네요. 네, 제가 또 이제 뭐 엄청 나름대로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제 고향인 원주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원주에 온 걸 자랑하려고 이 자리에 앉았느냐는 아니고, 제가 하, 지금 좀 고민이에요. 집을 구했어요. 일단은 전셋집을 구해서 이제 계약금까지 걸어놓은 상태인데 이 집이 조금 불안해요. 이 집이 이제 강원도 원주시 이제 태장동에 위치한 집인데 뭐 다세대주택이에요. 저희가 아는 뭐 흔한 원룸, 이제 여러 세대가 살고 있는 원룸이에요. 원룸인데 이 집이 갑자기 이제 뭐, 뭐 이제 보증금에 대한 보험도 안 되고 전세자금 대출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뭐 연말에 이제 무슨 LH로 넘어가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월세도 안 된대요. 근데 집값은 시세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투룸인데, 투룸인데 신축, 첫 입주의 투룸인데 삼천만 원이에요. 전세금이 삼천만 원. 그래서 저는 와, 얼씨구나 좋다 해가지고 원래 처음에는 여러 층이 있었어요. 건물도 한 세네 건물이 있고 층도 삼 층까지 그래도 되게 많은 물건이 있었는데 하루하루를 지날 때마다 이 물건이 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 급하게 급하게 아, 고민, 엄, 고민을 하다 보니까 계속 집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서 그냥 계약을 하게끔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웬걸? 계약하려고 했더니 하, 일 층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려고 했죠. 포기할, 포기를 했었어요, 처음에. 포기했었는데 나중에 또 이제 직방 가서 보니까 어? 집이 이천만 원짜리가 있는 거예요. 이천만 원. 어, 웬걸? 이천만 원짜리가 있어가지고 가서 봤더니 투룸이 아니고 일 점 오 룸인 거죠. 근데 에이, 이천만 원에 일 점 오 룸 할 바에는 삼천만 원에 투룸을 가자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도 사실은 이 전세금이 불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부동산을 사실은 한 두세 군데 들렸는데 다들 이제 하는 얘기가 아, 이 집은 대출도 좀 많고 사실 원래 대출 많은 집은 들어가면 안 돼요. 좀 불안한 게 있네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좀 불안해서 하지 말까 고민하다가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집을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나름대로 월 고정 지출도 줄일 수 있고 좀 뭔가 삶의 질이 좋아질 것 같은 거예요. 회사에서도 가깝고. 그래가지고 인터넷을 계속 찾아봤죠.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최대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있더라고요. 뭐 지역마다 다른데 저희 원주시 같은 경우에는 최대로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이 천칠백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천만 원짜리 들어갔으면은 에이, 삼백만 원 날려버리고 그냥 천칠백만 원 받자 이 생각이었는데, 하, 이게 집이 그래도 좀 일, 이 년 이상 살아야 될 집인데 해가지고 삼천만 원짜리를 이제 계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천칠백만 원을 돌려받자. 근데 나머지 천삼백만 원은 날릴 수도 있다. 참, 이거를 알고도 계약하는 게 참 저도 의문이에요. 근데 과연 이게 과연 사기일지, 뭐 엘에이치에 진짜 분양이 되는지 어떤지 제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사기가 아니면은 여러분도 나름대로 좀 믿고 가실 수도 있고, 만약에 이게 사기다 하면은 절대 이런 일은, 이런 계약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나름대로 이제 뭐 집을 많이 옮겨 다녀가지고 이제 부동산을 많이 본다고 했잖아요. 부동산 사장님의 성격, 그게 부동산이 얼마나 이제 운영을 해왔는지 뭐 그런 걸 사실은 이게 느낌으로 파, 파악을 좀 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봤을 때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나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였어요. 근데 사실 뭐 입주하고 뭐 좀 살아봐야 알겠죠. 연말이 돼서 엘에이치로 진짜로 바뀌는지 뭐 그런 것까지 제가 한번 추후에 뭐 몇 달 뒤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이제 뭐 제가 집 이사 영상 플러스 뭐 새로운 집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